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니카 권혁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또 매입한 차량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. 2011년 카니발R 모델 9인승 모델이에요. 많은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또 어떻게 <clears throat> 우연찮게 이렇게 차를 또 매입하게 됐는데 차량 한번 보여드리면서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많이 보셨던 차량이죠? 카니발 9인승 앞범버 이렇게 생긴 거 다들 알고 계실 거고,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요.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. 네, 운전석 뒷문 요거만 하나 교환 있고요. 실내 9인승 모델 딱 이렇게 돼 있죠. 깔끔하게 잘 탔고 시트 상태도 괜찮습니다. 차량 광택이 다 끝났고요. 실제 키로수 11만 7,700km고요.
카드를
여기 보시면 싸제 스마트키, 풀 오토 에어컨 전부 다 들어갔고요. 내비게이션은 올인원 카필 모델이라는 건데 이따가 한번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의 장점으로는 이제 뭐 앞쪽에 사고 전혀 없고요. 연료 필터 교환됐고, 이쪽에 보시면은 벨트도 그렇고 풀리라든가 겉벨트 세트를 싹 교체를 해놨어요. 엔진오일도 12만 3천에 갈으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 갈은 지 얼마 안 됐어요. 배터리도 신품으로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. 9인승 long body 모델, 유리가 이렇게 쭉 길게 있죠. 네, 이런 long body 모델 맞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트렁크 공간, 이렇게 해서 짐 많이 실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조수석 뒤에도 버튼으로 모술 버튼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해서 다들 아시는 시트 접어서 적재 이렇게 넓게 할 수 있죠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네, 이 차량은 싸제 스마트 키가 되어 있고 차량 키는 순정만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문 열고 닫는 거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. 후방 카메라를 넣어보면은 차량 잘 되죠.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, 이 차는 좀 아쉽지만 썬루프는 없습니다. 썬루프는 없지만 실내 상태가 매우 깨끗해서 쾌적함을 또 한번 느낄 수 있고요.
네, 이 차량은 이제 기본 점검 다 맞춰놨고요. 라이닝도 교환을 해놨어요. 엔진 오일은 11만 7천인데 12만 3천에 갈으라고 했으니까 교환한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완전 무사고는 아니지만 운전석 뒷문 하나 교환 있고, 다른 특이사항으로는 또 타이밍 벨트, 겉벨트 교체되어 있고, 그리고 엔진 연료 필터죠. 연료 필터 교환되어 있습니다. 차니카에서 이 차량은 딱 그냥 깔끔하게 1,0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사이드 스텝에 흰색 바디, GLX auto slide 들어간 차량을 한번 만나보세요.